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칭다오에서 온 왕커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필리핀 다문화 강사 로스진 선생님, 우리 필리핀에서는 농부랑 황새가 맹수예요 라는 이야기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여름 눈두렁에 찾아온 황새가 먹이 쫓느라고 논을 헤집고 돌아다녔는데 할아버지가, 할아버지는 허수아비로 세워놔도 깡통을 흔들어도 소용이 없어서 속이 많이 상하셨지요. 지키고 서서 황새를 물리치기도 했지만 황새는 멋진 춤만 추고 돌아다녔지요. 아휴, 할아버지는 한숨만 푹푹 쉬다가 무농사를 잘 되는지 보려, 보려고 밭으로 발걸음을 돌렸어요. 동네 아낙들은 원두막에 나와 월동 준비 얘기 한창인데 우리 집은 배추김치 좋아해요. 아니, 우리 집은 무김치만 좋아해요. 하며 수다를 늘어놓았어요. 중갑무, 수무, 동치미무, 주, 홍당무, 치킨무, 깍두기, 문발랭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laughs> 그분들을 만나볼까요?
네.
먼 나라의 페루, 그리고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 오신 아주머니들이에요.
와.
그럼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걱정이에요.
그러게요. 한국에서는 지난달 저온은 목소리 백십칠 명 말이에요.
<gasps> 그래요? 아이고, 아직 김장 준비도 못했는데 어쩌죠? 그댁은 김장 하셨나요?
아직 못했지. 어제 시장 갔다 왔는데 아직 시장 갔다 왔는데 배추 값이 너무 비싸다 에, 내렸더라고요.
그래요?
다행이지 뭐야. 한참 비쌀 때는 배추 한 포기 만 오천 원이에요. 깻잎 한 장에 백 원이었잖아요.
맞아요. 참, 그 집 쌀농사 이번에 풍년이라고 했지요. 나도 한 가마니 살게요.
말도 마. 그 살농산 저느라고 그, 그 고생 많았어요. 우리 영감이 관세 때문에 너무 힘들었죠. 관세가 우렁이, 개구리 주워 먹는다고 더 밟고 다녔어요.
아, 그랬군요. 어, 그나저나 원두막에 나와 있으니 너무 춥네요. 우리 어서 들어가서 김장이나 합시다.
옆집 할아버지네 무가 뚝실하게 자랐던데 그 무로 맛있는 깍두기가 담아야겠네.
그래요? 그럼 나는 알다리 무김치 담아야겠어요.
어서 갑시다.
네, 가요.
아이고, 이놈 씨가 도안해 도안해. 아이고, 힘들어. 해야 해야 정부르게 해야 이 이제 그만 나오렴. 김치국에 밥 말아 먹고 이제 그만 나오렴. 황새도 쫓았으니 해도 불렀으니까 나 지금 무 밭으로 한번 가봐야지. 아유, 내가 심은 무는 얼마나 컸는지 확인해볼까? 아유, 무가 어디냐? 이거 뭘까? 이거 무인가? 내 인생에서 이렇게 커다란 무는 처음 봐, 처음 해봐요. 그리고 이 무는 내가, 내가 심었다. 지금 뽑아야 돼. 뽑아서 오늘 저녁에 우리 할멈한테 맛있는 거 많이 해달라야 돼. 자, 어디 보자. 영차! 영차! 안 되겠구만. 나이 먹었으니 뭐 하나도 못 뽑아요. 사람이나 더 불러야 되겠다. 한몸! 한몸!
어, 왜요?
아이고.
어, 나 바쁘잖아. 저기 설거지도 해야 되고. 왜 불러서 영감?
아이고, 이 사람아, 부르면 빨리 와야지. 왜 이렇게 잔소리해?
왜? 왜 불렀는데?
이거 한번 보라고.
어? 이게 뭐지, 영감?
내가 지은 무다.
뭐라고요?
음.
이렇게 작은 씨앗이었는데 이렇게 커다란 무가 됐다고요? 근데 이거를 우리 영감이 만들었다고요?
그렇죠.
어, 우리 영감 어, 최고네. 어, 여보.
이제 이거 뽑아서 저녁에 나한테 맛있는 거 많이 해줘야 돼.
알겠어. 어, 요즘에 날씨도 추워져서 그러면 끝도 그리고.
깍두기 좀 해줘.
아, 그러게. 영감 좋아하는 거 다 해줄게요.
응? 일단 뽑아야 돼.
알겠어.
여기 좀 잡아라.
여기 잡으면 돼요? 여긴가? 여긴가?
영!
여자! 여자! 어, 아, 어떡해. 안 되네.
우리만 있으면 안 되겠구만.
안 되네.
사람이나 더 불러와.
아, 그러면 저기 항상 놀러 다니는 우리 손녀딸 좀 불러야겠어요. 손녀딸!
어디 갔지? 손녀딸!
왜 그래요, 할머니?
아, 어디 있었어? 계속 불렀잖아.
어, 놀고 있었어요.
자, 조금 여기 와서 우리 할아버지 좀 도와줘.
이거 한번 보라고.
와, 꼬드랑 무네.
음, 이 그리고 이거는 내가 내가 지었다.
우리 할아버지 최고야.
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우리 도와줘 같이 뽑자.
뽑자 이제 우리.
네.
할게 할게.
영차.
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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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말이야.
빨리 빨리 조심하세요.
아이고, 안 되겠구만. 너 여기 놀고 있는 강아지라도 데려와.
어, 강아지 데려와.
아, 강아지?
어.
강아지야! 강아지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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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일로 아침부터 불렀지? 어떤 일로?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한번 보라고.
못 봤어요. 그런 큰 거 처음 봤어요. 근데 왜? 왜? 뭐 하러?
이거 맛있는 거 먹어야 돼서 뽑아야 돼.
다시 모아봅시다.
여기 잡아.
할 수 있어! 자!
할 수 있어요?
이야!
이야!
생각보다 힘들었네.
어, 어떡해, 너무 힘들어요, 할머니.
안 돼, 안 돼. 우리만 있으면 안 돼.
그러게. 그러면 저기 산속에 막 돌아다니는 고양이가 있는데, 어? 고양이 좀 불러올까?
고양아! 어? 방금 보는데 어디 가지? 어! 저기다! 고양아!
어디서?
고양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왜 불렀냐?
이리 와서 좀 할아버지 도와줘.
어, 한번.
먹어버릴 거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우리 도와주고 이거 뽑자.
알겠느냐?
자, 같이. 어. 잘 잡았어?
잡았어.
네.
여자! 여자! 여자!
여러분, 우리가 힘은 합쳐서 이렇게 커다란 물을 뽑았습니다. 언니들, 우리는 다양한 나라에서 왔잖아요. 그런데 지금 다 같이 대한민국 땅에서 살고 있어요. 모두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중요한 것은 무는 무예요.
아, 네, 친구들. 어, 오늘 무 레시피 좀 해볼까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얼른 가보세요.
네.
자, 네. 大家好，我是来自中国青岛的王珂，见到大家很高兴。 무슨 이야기인데요? 알아들었어요? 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중국 칭다오에서 온 왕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중국에서 무도 다양하고 크고 그리고 우리 여러 요리로 만들어 먹어요. 특히 완자 치킨도 만들고 맛있는 만두도 만들어요. 어, 맛있다 중국어로 好吃라고 해요. 따라해볼까요?
네.
자, 好吃.
好吃.
네, 어, 발음이 좋아요. 자, 그럼 우리 이웃나라 베트남 가볼까요? 네.
Xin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tôi tên là Myung He, tôi đến từ Việt Nam.
갑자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김명혜라고 하고요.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라고 했어요. 네. 여러분, 무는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들고 있는 무는 비트라고 해요. 네, 비트는 한국에서 많이 드시죠?
네.
네, 베트남에서도 많이 먹어요. 근데 비트는 어떻게 먹으냐면 주스를 만들어서도 마시고요. 무처럼 푹 끓여서 무국도 많이 먹어요. 제가 알아봤는데 비트에서는 영양이 많이 있어요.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대요.
많이 먹어야 되겠다.
네. 그리고 비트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그러면 맛있다고 베트남어로 뭐라고 하면 ngon라고 하면 돼요. 네. 같이 하실까요?
네, 할 수 있죠?
네. Ngon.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본어에서 어떻게 할까요?
네. こんばんは。私の名前は岡崎香織です。大きな株楽しんでいただけましたか? 네, 저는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오카자키 카오리라고 합니다. 커다란 무 재밌게 보셨나요? 라고 말했어요. 네, 일본에서도 무 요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무조림 많아요. 그리고 무에다가 돼지고기와 오징어를 넣어서 간장, 설탕, 미림 넣고 푹 끓여요. 그러면은 무도 부드러워지고 오징어, 돼지고기도 엄청 부드러워져서 아주 진짜 멋진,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그리고 일본어로 맛있다는 오이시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한번 따라 해볼게요. 오이시. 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혹시 일본에 여행 가게 되면요, 이 말 꼭 한번 해봐 주세요.
오이시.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페루에 한번 가볼게요.
네, hola. Buenas tardes con todos ustedes. Bienvenidos a la clase de teatro. Espero que les haya encantado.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네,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 저도 인사하는 거예요. 인사하는 거. 근데 페루에서는 무 어떻게 먹어요? 샐러드 만들어요.
샐러드.
어, 샐러드, 샐러드 많이 만들고 우리 집에서 우리 엄마가 국물도 많이 맛있는 거 만들어요. 근데 페루 말로 맛있다 단어 delicioso라고 해요.
Delicioso.
네. 어, delicioso. 같이 해볼까요?
네.
Delicioso.
Delicioso.
발음 아주 좋네요. 네, 그러면 마다가스카르 가볼까요?
Salama tompoko, ino vaovao ela be, zaho mity Jenny agnarako avy Madagasikara ao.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몰라요.
네, 여러분 못 알아들으니까 이해합니다. 왜냐면 저도 십사 년 전에 한국에 처음 왔을 때도 한국말 못 알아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방금 제가 말했던 것은 안녕하세요. 저는 제니라고 합니다. 제니예요. 제니 부르시면 되고요. 저는 마다가스카르에서 왔어요. 네, 근데 마다가스카르에서는요, 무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무 먹게 됐어요.
어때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아, 다행이다.
마다가스카르에서 맛있어요는 잘 들어보세요. Matsiro.
Matsiro.
발음 약간 비슷하죠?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는 matsiro. 네, 이제는 아, 한국 사시는 월숙 선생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숙아줌마입니다. 우리나라 무 종류에는 청강무, 알타리무, 강화순무, 네, 조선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김장하다 말고 오신 건 아니죠?
맞아요.
아니 지금 김장철인데 여기 아, 그렇구나.
무가 모자라요. 네.
무로 뭐 만들어 먹었어요?
아유, 그냥 동치미요.
아, 동치미. 난 깍두기 좋아하는데.
어제 깍두기 먹었는데.
아, 깍두기 먹었어요?
우리는 무생채요.
아이고, 근데 요즘에는 사 먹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우리 어쨌든 이 무를 뽑았으니 우리 잔치를 벌여야죠.
오, 좋죠.
잔치!
네, 언니들, 우리는 연극하느라 많이 수고하셨어요.
네. 할아버지 많이 수고하셨어요.
근데 아까 우리 이야기 속에서 강아지도 나왔고요, 고양이도 나왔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제 생각에는요, 하나 더 나오면 좋겠어요.
어?
뭐예요?
뭐예요?
한번 맞춰보세요.
돼지!
토끼!
아니요.
사자 아니에요? 사자?
토끼, 토끼.
아니요, 아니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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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닌가요? 어, 그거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뭔데요?
바로
제 아,
어, 수닭! 바로는 수탉이죠?
맞아, 물론 구하다 먹으려고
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네, 저 옆집 수탉 때문에 매일매일 일찍 깨우게 돼요.
아, 그렇겠어요.
아, 네. 생각만 해도 귀찮죠?
네.
네. 아, 마침 오늘 우리는 다양한 나라에서 여기 모이잖아요. 그러면 각 나라의 수탉의 울음소리 한번 나눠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먼저 할게요.
베트남에서 어떻게 해요?
네. 베트남에서는요, 아침마다 수탉은 어떻게 우냐면 보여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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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고 해요.
어?
쉽네요, 쉽네요.
같이 해볼까요?
같이 할까요?
네.
같이 하세요.
같이 하실래요?
네.
아, 아, 아. 네. 그러면 중국에서는요?
아우, 중국에서 닭도 크고 무도 크고 그리고 목소리도 커요.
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목 길게 늘이시고 잘 들어봐요. 자, 꼬꼬꼬!
뭐야?
어머, 좀 어렵죠? 따라 할 수 있나요?
해볼게요.
해볼게요. 우리 밑에 친구도 따라 해볼까요?
네.
자, 따라하세요. 자, 목 길게 늘이시고 자, 시작. 꼬꼬! 아유, 다 일어났어, 다 일어났어요. 네, 그럼 우리 어디? 일본에서 닭 어떻게 해요?
네, 일본에서는요. 잘 들으세요.
네.
갑니다. 고개가 없다! 라고 울어요. 자, 이것도 한번 같이 해주세요. 네, 시작. 고개가 없다! 네, 잘하셨어요. 근데요, 닭이라는 게 어느 나라에 가도 다 똑같을 것 같은데, 근데 나라마다 이게 소리가 다르다는 게 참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네요. 맞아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페루의 닭은 어떻게 우는지 궁금해요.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많이 궁금했죠?
네.
그래서는 기끼리끼라고 합니다. 다 같이 해볼까요?
네.
끼끼리끼.
끼끼리끼.
자, 이번에는 한국에서 어떻게 해요?
아, 저도 궁금해요.
어, 궁금해요.
궁금해요.
우리 한국 닭은 좀 사나워요. 날개를 먼저 팍 퍼덕인 다음에 토끼야!
어떡해요?
여기 내 닭이야! 이래요.
너무 사나운데.
자, 우리 한번 한국 닭 해볼까요? 자, 날개부터.
펴고.
네.
꼭 귀여워. 우리 한국 닭 소리 들었으니까 마다가스카르 닭도 닭 소리도 들어볼까요?
예, 좋아요.
네. 마다가스카르에서는요 아침부터 날개 싹 띄우고 꼬꼬꼬꼬꼬꼬리 꼬 이거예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꼬꼬꼬꼬꼬리. 근데 이렇게 마다가스카르 얘기하시니까 갑자기 마다가스카르 춤 하고 싶어요.
아, 춤이에요?
네. 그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춤은요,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춤은 아, 이름은 아핀라핀라오.
아핀라핀라오.
네. 마다가스카르는요 열여덟 개의 민족이거든요. 민족마다 춤 달라요. 근데 오늘 하는 춤은 모든 열여덟 개 민족이 하는 춤이에요. 네. 그 춤을 아, 명절 할 때 항상 있어야 돼요. 만약에 어떤 명절이나 행사 있는데 춤이 없으면 사람 생각은 에이 별로다. 춤 있어야 재밌어요. 그럼 오늘 오늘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좋아요.
우리 우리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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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어떻게 네.
우리
우리 우리 할게요.
어, 어, 다시 어떻게?
시작. 셋, 넷, 하나, 네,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박수! 우리 같이 해볼까요? 네, 같이 해볼까요? 우리 친구 같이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같이 나올까요?
네. 어렵지 않아요. 우리 같이 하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우리 한 번만 해볼까요? 시작! 하나, 셋, 넷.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했어요.
아저씨들은 안 해요?
<laughs>
너무 얌전하시다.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우리 다문화 다빛 인형극단은요, 다양한 빛깔을 담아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인천 외국인 종합지원센터에서 열 개 나라의 외국, 어, 원어민 강사와 다문화 이해 강사들이 모여서 결성한 자조 모임으로 다국적 언어와 문화를 배경으로 해서 동심 가득한 역할극, 인형극, 토크쇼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래되지 않았어요. 어, 올 봄에 이렇게 모여서 만들고 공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 다문화 이주 여성들의 아름다운 삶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 끝으로 이 작품을 연출해주신 차연당 조은숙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어, 믿어지시나요? 꼭 한국에서 태어나신 원래 한국 사람 같죠? 네. 너무 말씀을 잘하세요. 어, 정말 얼마 되지 않았어요. 지난 봄부터 공부를 해서 인형극과 동화구연을 배우고 싶다고 함께 저하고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선생님들께서 어, 이제 발음도 좋으시고 한국어를 어쩌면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지 제가 마음이 더 감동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께서 더 중요하고 예쁜 마음은 어떤 거냐면 저 무 하나를 보고도 막 즐거워하시고 <laughs> 이 수탉을 보고도 너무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하시는 이 어린아이와 같은 이 마음이 어, 저 아주머니들이 아주머니들 맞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음, 동심의 마음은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은 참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 좋은 그 인형극과 역할극, 그림자극 이런 이야기들을 개발해서 계속 같이 공부하려고 합니다. 저희 오늘 잘했나요? 네. <laughs> 함께 잘 호응해 주시고 즐겁게 막 박수 많이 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그럼 저, 저로부터 감사합니다로 중국어로 다 아시죠? 네. 谢谢. 자, 같이 할게요. 谢谢. 오, 좋아요.
Cảm ơn.
Cảm ơn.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Adiós.
Adiós.
벨루모.
베루모.
Thank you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